제주도 조식뷔페 비교, 가성비 최강자 더본호텔 제주 대 품질 최강자 신라호텔 제주 만 오천 원 대 칠만 원. 그러나 얼핏 보면 둘 다 외형은 비슷해 보이지만 맛의 차이는 천지 차이. 제주도의 중문의 호텔들은 여유있는 관광객들이 머무는 장소인지라 그런지 조식 뷔페를 이용한다면 가격이 상당합니다. 백종원의 더본호텔 제주는 위치가 중문에 들어가는 빈터 입구에 위치하고 있고 신라호텔은 바다 해안가에 자리 잡은 최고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더본호텔 제주는 주변이 허허벌판인지라 아마 저렴하지만 고급스럽게 호텔을 짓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호텔도 멋지게 잘 지었지만 주변 경관은 별것이 없습니다. 그 대신 백종원 선생님의 다양한 음식점들이 지하 일 층을 중심으로 모여있고 골목식당으로 유명세를 탄 연돈식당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호텔 포함 식당들은 백종원 선생님의 특기인 주변 현지 가격 파괴 전략인지 맛도 있지만 가성비의 끝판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런지 몇 달 전부터 예약을 시도해도 호텔 예약하기가 상당히 어렵긴 합니다. 더본호텔 제주에 투숙하게 되면 여러가지 무료 쿠폰과 할인권을 주는데 조식 뷔페 일반 만 오천 원, 투숙객 만 이천 원 늘 포함해도 주말임에도 하루 숙박비가 이 인 기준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신라호텔 제주는 제주도로 신혼여행 가면 많이들 방문하는 호텔입니다. 쉬리 촬영지로 유명한 해안가 산책로와 함께 아름다운 경관과 실내외 풀장을 소유한 최고급 오성급 호텔인지라 숙박비도 비싸고 조식 뷔페도 무려 칠만 원입니다.
중문호텔은 이제 어디 어디 꼬리 해먹어요. 돈을 많이 버는지 모르겠지만.
투숙객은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어 주말 하루 숙박비가 오션뷰라 좀 더 비싸지만 이 인 기준 육십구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뭐 재밌는 거 없지. 사람들 많이 보대.
제가 이 두 곳을 이틀 상관에 투숙하며 조식 뷔페를 먹었으며 제 주관적 관점에서 비교해보았습니다. 먼저 더본호텔 제주에서 장점을 들자면 역시 가성비인데 호텔에 사우나가 없고 주변 경관이 별 볼 게 없다는 점 이외에는 대체로 만족스러웠습니다. 호텔이지만 지하 일 층에 씨유 편의점도 있고 백베이커리, 탐모라, 도두반점, 본가, 우수미 회센터, 다다익선 식육식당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으며 그 다음에 볼카츠로 유명한 연돈 돈카츠 집이 붙어 있습니다. 그중 탐모라 조식 뷔페는 아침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는 만 이천 원에 투숙객만 이용할 수 있고 열 시 이후 한 시까지는 비투숙객도 만 오천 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탐모라 조식 뷔페에 대해 감히 평가하자면 가격으로만 생각하면 단점을 말하는 것 자체가 죄스럽게 느껴집니다만 그래도 음식에 대한 큰 기대를 하고 찾아가는 것도 안 될 일이니 솔직하게 느낀 점을 소개하겠습니다. 탐모라 조식 뷔페는 최고급 호텔 이외에서는 보기 힘들 정도의 어떻게 단가가 가능한가 싶을 정도의 다양한 메뉴가 있으며 특히 불고기와 오징어 젓갈, 베이컨은 맛이 제법 괜찮았습니다. 거기에 동남아에나 가야 먹을 수 있는 람부탄이 있는 것도 특이했습니다.
그대는 이런 얘기를 내게 할란지 매일 헤어지는 건 싫다는 그런 얘기 한 번쯤 그대도 나와 같은 생각하는지. 매일 혼자서 상상만 하죠. 이런 꿈들
그렇지만 무미한 풀죽 같은 스프나 편의점에서 파는 즉석 미역국보다 못한 밍밍한 소고기 미역국, 미리 만들어 놓은 식은 계란 오믈렛 이외에는 전혀 찾을 수 없는 계란 요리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 이외에 다양한 많은 음식은 솔직히 그냥 그랬습니다. 특별히 맛나지도 맛없지도 않았으며 너무나 착한 가격이니 찬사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뷔페의 빵들도 사실 맛은 고마고마했는데 오히려 호텔 투숙하면 무료 제공하는 백베이커리 웰컴 브레드, 어마무시하게 양이 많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더 맛있었습니다.
만나는 꿈
다음날 먹어본 신라호텔 제주
한 번쯤 그대도
조식 뷔페는 일단 조식 뷔페가 맞나 싶을 정도로 메뉴가 다양했으며
매일
한식 메뉴는 잘 보이지 않는 곳에 단촐하게 차려져 있으나
이런 꿈들 새하얀 집을 함께 꾸미고 작은 정원을
중식은 한라산 불로탕부터 해서 석식 뷔페라고 해도 믿을 만큼 다양한 산해진미가 차려져 있습니다. 어느 호텔에서 먹은 것보다 맛있고 멋있는 오믈렛부터
둘이서 찍은 사진을 보면 그대 오길
더본 호텔 뷔페와는 비교가 안 되는 고기 맛이 듬뿍 담긴 소고기 미역국, 신라제과로 대표하는 신라호텔인 만큼 풍성하고 부드러운 식빵과 이즈니 버터, 제주도에서 맛볼 수 있는 온갖 종류의 과일까지 그 값은 비싸지만 그만큼의 값어치 하는 식사라는 생각이 들게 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조금 어색하긴 해도 난 나도 몰래 웃음 지며 행복해하죠.
심하게 비싼 가격 이외에는 나무랄 데 없는 완벽한 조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얀 집을 함께 꾸미고 작은 정원.
결론입니다. 더본호텔 제주의 탐모라 조식 뷔페는 비교적 경제적인 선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격 대비 다양한 음식 옵션을 제공하며 특히 한식 메뉴와 제주 지역의 특산물을 즐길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고급스러움이나 럭셔리한 분위기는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습니다. 신라호텔 제주의 조식 뷔페는 일반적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다양한 고급 메뉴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급 식재료와 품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며 인테리어나 식사 환경에서 특별한 경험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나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으며 개별적인 호텔의 정책이나 변동 사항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하루는 더본호텔 제주, 다음 날은 신라호텔 제주에 투숙해서 체험한 느낌은 가격은 대충 네 배 이상의 차이가 나는데 실제 제가 느끼는 만족도나 체감은 두 배 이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가성비와 고급스러움은 개인의 기준과 선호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예산과 욕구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도록 실제로 방문하고자 하는 호텔의 최신 정보와 리뷰를 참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눈부신 아침을 너의 옆에서 맞고 싶어.